주식하는 사람들 사월 시작부터 참 힘들었지? 트럼프가 미국이 수입하는 모든 나라에 보편관세를 발표하면서 글로벌 증시가 롤러코스터를 탄 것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했어. 다행히 한국을 포함한 오십칠 개국에는 상호관세를 구십 일간 유예하기로 발표하며 일단락됐지. 이렇게 변동성이 높을 때 주목받는 투자자산이 있었어. 바로 미국 단기 채권이야. 미국 국채는 신뢰받는 채권이야. 물론 미국이 부채가 많아서 거품자산이다 라는 말이 있지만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돈은 거의 확실하게 돌려받을 수 있지. 단기 채권은 기준금리에 민감한 영향을 받는데 미국은 지금 기준금리가 높아서 삼 개월, 육 개월짜리 단기채도 연에 오 퍼센트에 가까운 이자를 받을 수 있어. 채권은 주식과 달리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자산이야. 위험도 적은데 오 퍼센트의 수익이면 요즘같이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꽤 괜찮은 자산이지. 또 장기 채권보다는 단기 채권이 유독 핫한데 단기 채권이 만기가 짧아서 금리 변동이 생겨도 빠르게 다시 팔거나 다시 사면 되니까 재조정이 가능하거든. 장기채는 금리가 오르면 가격도 확 떨어지게 되지만 단기채는 그 충격도 작고 만기 기간도 빨리 도래하기 때문에 현금 회수에 걸리는 시간도 비교적 빠른 편이야. 게다가 미국은 자국 통화, 즉 달러를 마음대로 찍을 수 있는 나라여서 정말 만에 하나 국가에 돈이 부족하더라도 진짜 말 그대로 돈을 찍어서 갚을 수가 있어. 그래서 절대 안 망하는 채권이라고 불리는 거지. 주식과 코인의 변동성이 무서웠던 주주들이 미국 단기채로 눈 돌렸던 이유 알겠지? 이 편에서는 채권에 대해 더 자세하게 설명해줄게.